어때?
응,
두더지.
나지 않아.
두더지 아니야? 두더지야.
같이 이렇게 이거 뭐야?
어, 이거는 뭐야?
어?
이거 뭐지?
응,
버섯.
응, 응, 응.
버섯. 이건 뭐야, 이거는?
뭐?
벌.
응? 아나, 아나요, 아나, 아나.
어. 많아요, 많아요. 어, 벌.
나다.
토끼.
그죠?
토끼.
그죠?
토끼야. 벌, 버섯, 그리고 강아지, 멍멍이,
엄마, 엄마.
어, 두더지,
아나, 아나, 아나.
버섯이 많아.
이제 알다.
어, 버섯이 하나 없네.
어, 아니야?
버섯이 하나가 없어.
이제 하나다. 이제 아니야.
어, 버섯이 하나가 없네.
이제 하나.
두더지.
응,
두더지. 이건 뭐야, 이거?
응? 바.
벌. 이거는?
마마.
어, 멍멍이 여기 있잖아. 귀가 길어. 귀가 길어. 귀가.
끼?
귀가 큰 거.
끼
귀가 큰 거.
끼
어, 귀가 큰 거 누구야?
끼
귀가 큰 동물 누구지? 이거 이 친구 이름 뭐야?
끼.
토끼. 토끼지, 토끼.
끼.
어, 토끼, 강아지, 벌, 두더지, 버섯.